아직도 소식이 없네. 아, 여기가 명당 맞긴 한 거야. 오, 하하, 왔다.
아빠, 지금 어디세요?
아, 하리야, 아빠 지금 낚시하고 있어요.
네? 아직도요? 엄마가 빨리 돌아오시래요.
아, 미안하다. 엄마한테 잘 좀 말해줄래요? 지금 월척 잡기 직전이야.
아빠, 무슨 일이세요?
왜?
물귀신, 여기 좀 나와봐요. 네? 저기요, 도와주세요.
아빠! 아빠! 끊어져 버렸어.
뭐?
지금은 고객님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뭔가 잘못된 것 같아. 여기 가까운 경찰서가 어디 있죠? 지금 저랑 같이 가주시겠어요?
예, 네.
하리야, 두리야, 엄마는 아주머니랑 경찰서 다녀올 테니까 어디 가지 말고 꼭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네, 엄마.
조심히 다녀오세요. 누나도 들었지? 분명 물귀신이랬어.
어서 신비를 불러보자.
아, 진짜. 왜 불러? 잘 자고 있었는데.
신비야, 큰일 났어. 우리 아빠가 물귀신한테 당한 것 같아.
뭐? 물귀신?
아빠를 구해드려야 해. 귀신이 어느 쪽에 있는지 찾아줄래?
알았어. 나와라, 귀신 탐지의 요술! 이 근처인 것 같은데. 저건! 찾았어! 저 배인 게 분명해. 그런데 배 주변 바다에 귀신의 기운이 엄청나게 가득 차 있어.
그래? 빨리 우리를 순간이동으로 데려다줘.
그건 안 돼! 저 작은 낚싯배론 귀신의 공격을 버티지 못할 거야. 배가 부서지면 우리도 끝장이라고.
그럼 우리 아빠는 어쩌면 좋지?
알았어. 내가 요술로 배를 만들어 볼게. 아마 보통 낚싯배보다는 튼튼할 거야. 여차하면 도망가기도 쉽고 말이야.
좋아. 그러면 내가 신비 너랑 같이 타고 갈게. 두리야, 넌 여기 남아있어.
왜? 나도 같이 갈래.
너도 방금 들었잖아. 이번에는 너무 위험해. 만약에 나랑 신비가 제때 돌아오지 않으면 엄마랑 같이 해경을 불러서 우리를 구하러 와줘.
응, 조심해야 해.
신비야, 얼마나 더 가야 할까?
거의 다 온 것 같아. 귀신의 기운이 점점 더 강해지고 있거든. 예감이 별로 좋지 않아.
잠깐, 저쪽이야. 저기 아빠가 계실 것 같아. 아빠, 정신 차리세요. 아빠! 아빠! 신비야, 아빠 안색이 너무 창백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이건...
저게 바로 물귀신?
아니야, 저 녀석은 인어야.
인어라고?
그래, 인어는 너희가 동화책에서 읽은 것과는 달라. 저건 사람들의 영혼을 빼앗아가는 사악한 악귀라고. 안 됐지만 이미 너희 아빠도 영혼을 뺏긴 것 같아.
뭐?
아빠를 되돌리고 싶으면 저 녀석을 물리쳐야 해.
그렇단 말이지. 소환! 가라, 악창기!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좋았어.
이겼나 봐. 아빠 얼굴빛이 돌아왔어.
영혼이 다시 돌아온 거야. 아마 해가 뜰 때쯤이면 정신을 차리겠지.
다행이다.
안 돼! 딱 한 마리만 있는 게 아니었다니. 어쩐지 기운이 너무 강력하다 싶었어.
설마 저게 다 인어라고?
서둘러야 해. 어서 요술보트로 갈아타자.
신비야, 도와줘.
알았어.
하나, 둘.
아리야, 뒤에!
오랜만이야.
아, 저 녀석은...
여기는 어떻게... 그동안 어디에 있었던 거예요?
지금은 대답하기 좋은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이대로는 끝이 안 나겠는데? 일단 여기서 벗어나자고. 어이, 출발해.
뭐? 저 건방진 녀석이 감히. 어디로 가야 하는 건데?
저쪽 돌섬으로.